와, 이천오 스쿼드 개 레전드 아닌가 여러분들. 아이콘토레스 무조건 쓰고, 토레스 일단 이카, 어, 이카를 들고 있고 오이로 한번 짜보겠습니다. 메시 무조건 쓴다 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자, 메시를 잠깐만, 그러면 이거 써야 되나 여러분들? 메시? 성nem이면 일단 노미 메시 써야 되지 않나 여러분들? 솔직히. 아니 이 십의 노미 메시면 솔직히 거의 그 개사기이기 때문에 메시를 무조건 쓰고, 일단 오른쪽 윙에다가 문제인데, 아니면 차라리 여러분 네이마르 노미 어때 여러분들? 네이마르 노미 양쪽에 메시 네이마르 양쪽으로, 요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네이마르 쓰고 가면 푸욜은 필수로 가게 하는데, 푸욜도 솔직히 이게 형님 성능 생각하면 푸욜 아닌데, 아 성능 생각 안 하고 형님? 그러면 저거 써도 되지. 성능 생각 안 하면 사비 써도 되죠 여러분들. 형님 성능만 생각 안 하시면 솔직히 사비 쓰는 게 맞아 여러분들. 이 갬성에 어느 정도 있고 사비가. 이거 은카 너무 비싸지 않나? 삼카 써야 되나 여러분들? 아 근데 은카 캠이 가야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아니 천억 있으니 이게 삼백 원밖에 안 남아서 여러분들 이거 은카 쓰는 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여러분들. 삼카 써야 돼요 삼카. 아 중미는 누구 써야 되지? 아니 사우도 좋긴 좋아. 맞아 사우 좋아. 이거 토츠 사우 개사기야 이거. 이거 약간 솔직히 육각형 굴리트야 굴리트. 아 사우도 괜찮아. 사, 그러면 사우를 쓴다 쓰고, 그리고 여기다가 부스케츠. 크으, 이러면 끝나는데. 아니 이거 잠깐 없이는 아 아씨. 아니 이거 진짜 아 이거 개사기인데 이거. 아 큰일났네 이거. 그리고 스페인의 이형님 무조건 써야 되지 않나요 여러분들? 아 이형님들 쓰면 진짜 다 좋은데 이거 솔직히. 근데 푸욜은 솔직히 성능으로 솔직히 오버하기 때문에 장나라 이호 형님이랑 라장군 가자 여러분들. 라장군 라장군 여러분들. 라장군 저 이에로 플러스 라장군. 잠깐만 라모스 주공을 쓴다 생각하면 푸욜이 형님? 와 푸욜 간다고 형님? 아니 그거는 진짜 간지나긴 할 것 같은데. 어 아니 이거면 진짜 스페인의 이 형님이면 진짜 갬성적으로 간지는, 간지나는데. 와 이거 이거 쓰면 이렇게 쓰면 진짜 갬성 진짜. 와 이 센백 라인 와 풀 개멋있다. 아니 급여가 십육밖에 안 남았는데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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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가야 될 것 같은데. 오, 오. 어 풀백 한번 봐보자 여러분들. 급여 낮은 걸로. 나 알바는 급여 너무 높아요. 이거는 무조건 가야 돼요 여러분들. 아니 이거 어때요 여러분들? 이거 무조건 육, 육. 일단 오드리오솔로 가야 돼요 여러분들. 어 여기다 피르포 이게 맞아. 어 이러면 사 아씨. 아니 급여 오 없나? 아.
와, 근데 진짜 진짜 이게 맞는데 여러분들. 어, 나 뭔가 이게 지금 이게 이게 뭔가 지금 맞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 이거 주인분 이거 어때요 주인분? 어, 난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여기다 라모스 줄이면 되잖아. 이렇게 그 성능도 어느 정도 챙기고 갬성도 어느 정도 챙기고. 어, 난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이게 라키티치 은카. 형님 이대로 짧게 여러분. 그러면 메모 구매하자 여러분들. 이게 맞는 것 같아. 돈 나오면 사비 강화 알겠습니다 형님. 음, 사비 강화하겠습니다 사비. 그러면 형님 사비를 제가 빼고 사비를 차라리 그러면 사카에 올까요 형님? 그러면 은카 말하는 거죠 형님. 지금 사비 사비 은카 말하는 거죠 형님. 은카 형님 사비 그럼 은카 가겠습니다 바로 형님. 아, 근데 이거 은카 붙이면 바로 저, 아, 너무 무서운데 이거. 아, 아 사카 터지겠어 여러분들. 형님 근데 이거 풀카 안 되는데 괜찮나요 형님 혹시? 이거 은카 갈때 풀카 안 되는데 삼 점 팔까지인데 괜찮나요 형님 혹시? 아, 사카 노잼 하지 말자. 아까 노잼가 터졌으니까 사카를 일단 잼을 바치자 여러분들. 어, 아까 노잼은 그냥 빡 가다가 터져가지고 괜찮습니다. 알겠습니다 형님. 상남자 스타일 갈게요 형님. 상... 깝! 안 붙네 진짜. 아, 아 이거 진짜 내가 씨. 아 씨. 그냥 상남자 스타일. 야! 됐어. 이러면 산 거랑 똑같. 약간 어. 어? 형님 한번 저를 아 이거 사카만 쓰자. 아예 개새. 그만 그만. 라키티치 베테랑하고 사비 가자고 형님? 아 근데 그건 형님 너무, 아 근데 사비 강화 터질 것 같은데 형님. 아 이거 쓰고 형님. 형님 삼 점 팔 가실 거예요 형님. 그 노잼으로 삼 점 팔 가볼까요 형님? 아 근데 너무 이거 강화 괜히 하다가 씨. 아 근데 괜히 이거, 아 이거 풀깔 아니야 여러분. 풀깔 아니라서 그래. 알겠습니다 형님. 그러면 라키를 어 라키를 저 베테랑 사고 은카 형님 그냥 상남자스의 스킵 강화 노, 노, 노잼을 갈게요 형님. 음, 저 독립시행으로 믿고 형님 스킵 강화 상남자 스타일 어때요 형님? 됐습니다 형님. 형님 어때요 스킵 강화? 저 갔다 와서 바로 누를게요 형님. 상남자 스타일. 이제 진짜 오케이 유니폼 입히고. 아 제발 진짜 한번 붙자. 와우 기가 막혔다 이거 진짜 바로 간다. 진짜 스킵 강화 여러분 스킵 가자! 아! 아!
이게 바로 스킬 강화. 아, 주인분 클럽에서 한번 터져가지고 어, 아, 이거 진짜 나이스다 진짜 이거. 와, 진짜 기분 너무 좋다 진짜. 이야, 팀 이거 여기 팀만 얼마지 여러분들? 어, 와, 거의 한 이천억. 사비 붙여 게이드가 여러분들 이거 사비 전시 봐보자. 속력 백육에다가 가속력 백육. 이거 근데 레벨 이만 더 채울 수 있습니다. 레벨 삼이에요 여러분들. 민벨 민저서 일단 백십팔, 밸런스 백이십이. 크, 대박이죠. 요거랑 쿠만 같이 보면, 이야, 근데 라키가 약간 아쉽다. 나 뭔가 라키를 없이는 쓰고 싶은데 그게 너무 아까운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음. 일단 형님 토레스 있으시고 이미 레벨 오. 토레스 누가 봐도 어, 많이 압니다. 많은 분들 알기 때문에 토레스 보고, 이 엠에스엔 수아레즈가 없는 지금 그겁니다. 지금 봤을 때 원래 수아레즈가 톱에 써야 되는데 이건 바르셀로나가 아니라서 스페인의 톱은 토레스다. 에. 그리고 센백 라인 라장어 플러스 푸욜, 이 레알의 최강의 센백 형님이랑 바르샤 최강의 센백 형님. 그리고 양쪽 풀백은 급여 때문에 쓰는 거예요. 급여 때문에. 그리고 요것도 레이나 형님. 카시야스 쓰려 했지만 그 진짜 카시야스 못 막아요 여러분들. 너무 못 막기 때문에 그래도 그나마 갬성을 좀 생각하면 제삼의 키퍼 스페인 레이나 형님. 그래도 리버풀의 원탑 키퍼기 때문에 형님이 또 리버풀 하고 계셔서 이것도 쓸 수 있습니다. 레이나 쓸 수 있기 때문에 레이나를 선택해서 여러분들 추천식 가자. 요즘 메타가 여러분들 헤딩보다 cutback이에요. Cutback. 어, 그래서 위로 가서 위로 네이마르 개인기 치고 네이마르 개인기 치고 치고 들어갔다가 다시 뒤로 뺐다가 대서 주고 한번 개인기 한번 쳐주고 주고 라키 다시 위에 주고 아까비. 어. 오케이, 사비 사비 사비. 아, 야 뭐야. 아, 뭐야 라키치지. 아, 저 라키치 뭐하냐. 그렇지, 나이스 테스트. 가자. 크, 사비 패스 기가 막혔다. 됐다. 네이마르. 아무도 없죠? 개인기 쳐야 돼. 아, 뭐해. 떼가지고 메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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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시. 아, 저 다리 뻗어가지고.
왔다. 이게 바로 아이콘! 아, 아, 까비, 까비, 까비. 어. 됐다. 아, 라키, 이거 라키가 다, 라키가 왜 그러지? 형, 라키 너무 아까워요, 형님. 라키티치, 저거. 아, 저거. 나중에 형님, 저 옵션을 바꾸면 될 것 같은데, 형님, 저거는. 급여 내리면서. 맞아, 네이마르! 네이마르 여기서 주고, 골. 아, 뭐해! 와, 푸요. 오, 푸요를 다리 뻗는 거 보소. 역시 푸요 형님. 자, 푸요 갑니다. 푸요 갑니다. 그또 네이마르. 네이마르 바로 디디 골. 와, 이걸 네이마르가. 어, 상대 키컨 장난 아니네 이거. 레이나 나이스. 역시 레이나. 레이나 나이스. <laughs> 오, 스탐 중거리 한다고? 안 되죠. 역시 나이스. 이게 바로 아이콘이다. 이게 바로 아이콘이다. 어? 사비 왔다. 아, 씨. 아, 뭐해? 아, 사비. 왜 왼발로 패스 안 해? 아! 아, 토레스 너무 아쉬운데, 나는. 아, 끝났.